갑작스레 홀로 떠난 독도여행이었습니다. 제가 시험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친 면이 있어서 가슴에 있던 스트레스를 훌훌 털어버리고자 독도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역에서 저녁을 간단히 해결하고 포항으로 떠났습니다. 급하게 배편을 주선하다 보니 포항에서 출발하는 배편밖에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강릉 대신 포항에서 하룻밤을 자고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도착한 포항은 대학 때 왔던 느낌 그대로여서 뭔가 포근했습니다. 숙소는 급하게 예약한 에어비앤비, 약 5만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네요. 포항에서 맥주를 한잔 마시고 일찍 잠이 들었습니다. 그럼 문을 열고 오늘의 일정을 시작합니다. 여객터미널은 숙소와 아주 가까웠어요. 영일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다 보니 접근성이 좋았어요. 앞에 보이는 것이 터미널 건물. 터미널 내부로 들어가 승선권과 마스크를 받습니다. 마스크도 공짜로 한 개 줘요. 그러면 우리누리 1호 승선하러 출발합니다. 계단을 오르면 1층 선실이 나옵니다. 우리누리 1호는 정원이 300명이 넘는 배이기 때문에 자리가 좁지는 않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2층은 우등석 좌석입니다. 호추를 풀고 출발합니다. 포항 바닷가 인근 아파트, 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안을 따라 슬슬 속력을 내기 시작합니다. 푸른 바다를 보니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잠시였나요? 파도가 슬슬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접안을 하기 위해 배를 부두 가까이 댑니다. 거센 파도를 뚫고 울릉도 도착. 우리누리 호에서 내려 숙소가 있는 사동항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합니다. 숙소 들어가기 전 배가 고파 만남의 광장 앞 식당에 들렸어요. 소박한 울릉도식 반찬. 숙소는 저 같은 남정네가 자기엔 딱 좋았습니다. 앞에 공사를 하고 있는 곳은 사동항으로 2030년도쯤에서 울릉공항이 들어설 것이라고 해요. 김포에서 1시간이면 울릉도까지 올 수 있으니 시간 절약이 되겠네요. 바로 옆은 새 해군기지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 거북이를 닮은 거북바위입니다. 울릉도 특산품으로는 호박이 유명했어요. 그래서 기념품 가게에서 호박엿, 호박젤리, 호박조청 3종 세트를 샀습니다. 기념품 가게 뒤로는 울릉도 서쪽 절경이 멋지게 펼쳐져서 사진에 담았습니다. 이곳은 울릉도의 중심지, 분화구인 나리분지예요. 나리분지에는 유명한 산장이 있는데 해물전과 막걸리를 팔아요. 애국가 방송에서 자주 나오는 삼선암입니다. 다리와 연결된 섬은 관음도로 사람이 살고 있는 유인섬이에요.
투어를 마치고 오징어회를 먹으러 가봅시다. 1층에서 회를 떠서 2층에 초장집에서 먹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오징어 가격이 괜찮아서 두 마리 선택했습니다.
예, 두 마리 주세요.
오징어를 손질합니다. 울릉도는 오징어가 유명해요. 포장된 오징어를 가지고 계단을 올라가면 초장집이 나와요. 매운탕과 소주를 추가로 시키고 외롭지 않게 맞은편 자리에 숟가락과 젓가락도 놔줍니다. 이제 저동항 무인등대를 보러 출발! 앞에 보이는 하얀색, 빨간색 등대가 저동항 무인등대예요. 오징어 회센터 옆길로 나오면 저녁에 멋진 조명이 들어오는 해안 산책로가 있어요. 이 길을 따라 쭉 가봅시다.
방파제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빨간색 무인등대가 나와요. 우직하게 서 있는 등대의 모습, 가까이 가볼까요? 가까이서 본 등대의 모습이에요. 등대의 공식 명칭은 저동항 북방파제 등대입니다. 오른편으로는 저동항, 그 뒤로는 하얀 남방파제 등대 촛대바위가 보이네요. 그리고 오징어 배들까지. 아침 먹기 전 만남의 광장 위 다리로 고고! 만남의 광장을 지나 다리를 올라가면 전망대와 해안 산책로가 있어요. 작년 태풍으로 산책로가 유실되어 공사 작업 중이라 출입을 막고 있었어요. 다음에 올 때까지 공사가 안전하게 마무리되길. 비가 많이 오던 날에 독도를 가게 되었어요. 비가 오면 독도 접안이 힘들 텐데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뒤로 한 채로 승선을 하게 되었어요. 시스타 11호의 연결 통로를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내부가 구성됨을 보실 수 있어요. 통로가 닫히며 출항 준비 완료. 독도 쪽은 파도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2시간의 긴 항해 중에 잠이 들어버렸어요. 서서히 서도부터 모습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독도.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선 독도 접안을 시도할 예정이었으나 현지 기상 악화로 인해 독도 접안이 불가능한 관계로 독도 선해 관광으로 대체하겠으며 바람과 파도 반대편으로 피해 선해 관광이 이루어질 예정이니 승객 여러분은 좌석에 앉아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조치는 승객 여러분과 선박의 안전을 위한 조치이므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웅장한 동도의 모습. 접안을 할 수 있었다면 위에 보이는 독도 등대도 방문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독도의 뒷모습과 새우깡을 좋아하는 갈매기들의 모습이에요. 새우깡을 손가락으로 들고 있으면 번개처럼 날아와 먹고 가더라고요. 이러한 독도를 뒤로하고 다시 선내로 들어갑니다. 울릉도로 돌아갈 때는 파도가 더 심했어요. 멀미약 여분으로 꼭 챙겨가세요. 울릉도 저동항 도착! 울릉도로 돌아와 보니 날씨가 거짓말처럼 화창해져 있었어요. 저동항에서 내린 후 강릉항 여객선 출항이 50분밖에 남지 않았기에 빠르게 저녁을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여기가 아니고 계단 위 뒤편이에요. 여객터미널에서는 도보로 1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어요. 따개비밥과 홍합밥으로 유명한 정해식당입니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 사장님이 운영하는 소박한 식당. 따개비밥을 주문하면 반찬도 많이 주세요. 그럼 든든하게 배를 채운 후 강릉행 여객선을 타러 갑니다. 강릉행 여객선은 방금 전에 탔던 시스타 11호, 선박명을 꼭 확인하고 타세요. 화창한 날씨지만 파도가 만만치 않은 울릉도. 강릉으로 가는 뱃길은 울릉도 북쪽으로 항해하는 길을 따라가니 가면서 죽도도 볼 수 있었습니다. 황금빛 노을이 힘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
3시간 정도의 항해 후 강릉항에 도착합니다. 2시간 정도를 배 안에서 자고 일어나니 바깥이 깜깜하더라고요. 그때 승객들 운성이는 소리에 깨서 강릉항에 도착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강릉항에 도착하여 보니 육지에 반겨주는 네온사인들이 있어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총알택시를 타고 강릉역 도착! 조각 케이크로 저녁을 간단히 해결하고 서울행 KTX에 오릅니다. 음냐음냐 하다 서울역에 도착했네요. 서울까지는 정확히 2시간이 걸렸어요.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서울역이 한산해요. 2박 3일간의 독도여행 너무 보람차게 보냈던 것 같고 공부와 관련된 스트레스도 단번에 날려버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도 올 한 해 즐겁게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